스마트폰 회사 세 개를 말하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애플, 삼성, 엘지지요. 그러나 더 이상 엘지 스마트폰을 볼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퀘스트 주는 골방지기 촌장입니다. 엘지의 스마트폰으로 근래에 제일 유명했던 건 롤러블 스마트폰이죠. 얼마 전 씨이에스에서 영상으로나마 보여줬고요. 흔히 상소문 에디션이라고 부르는 그 핸드폰 말입니다. 그런데 씨이에스가 끝나고 바로 일월 십오일에 엘지전자가 핸드폰 사업을 접는다는 이야기가 디엘넷 기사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일월 이십육일에 사업 방향성을 최종 발표하겠다고 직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합니다. 동시에 아이 프로젝트, 즉 롤러블 스마트폰을 제외한 모든 개발건을 중단하라고 지시를 내렸으며 그 이후에 아이 프로젝트마저 중단되었다고 하니 기사의 말이 맞다면 정말 개발이 전부 중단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해당 기사는 곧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루머가 발표됐던 일월 십오일 저녁에 엘지에서 바로 엑스디에이 디벨로퍼의 문의에 대해 절대 사실이 아니며 추측과 루머일 뿐이라고 말해 오보로 인한 해프닝인 양 묻혀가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어제 일월 이십일에 엘지전자 대표이사 씨이오 권봉석 사장은 엠씨사업본부 구성원들에게 엠씨사업본부의 사업 운영 방향이 어떻게 정해지더라도 원칙적으로 구성원의 고용은 유지되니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사업 운영 방향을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합니다. 엘지에서 근래 출시한 핸드폰이 뭐였는지 기억나실까요? 근래에 유명했던 건 폰더블이라고 불리던 브이오십, 준 프리미엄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노린 벨벳, 그리고 어몽어스 핸드폰이라고 불린 윙이 있었죠. 새로움과 특색이 있는 폰들이었습니다만 아쉽게도 시장 상황을 뒤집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럼 핸드폰을 팔아서 영업이익은 어떻게 되고 있었을까요? 엘지의 모바일 사업본부는 이천십오년 이 분기 이래 지난해 사 분기까지 이십삼 분기 연속 영업 적자였습니다. 지난해 말까지 누적 영업 적자는 오조 원에 달한다고 하지요. 핸드폰 사업을 접는다, 매각한다는 말이 이상하지 않은 수치입니다. 어떻게 매각되는가에 관해서는 여러 기사로 루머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핌 기사에 따르면 현재 통매각이 아닌 분할 매각으로 추진 중인 게 확인됐다 하며 엠씨사업본부의 미국 법인은 베트남 빈그룹과 협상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투데이의 기사를 보면 에스케이에서 엘지 엠씨사업본부를 구매하는 게 통신사, 반도체 등의 시너지가 높을 것이라며 유력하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휴대폰 사업을 포기할 수 있다는 말이 나온 다음 엘지전자의 주가가 십육만 칠천 원으로 사상 최고가로 거래를 마쳤다고 합니다. 시장을 보는 사람들이 엘지의 휴대폰 사업을 그만큼 있어 나쁜 사업 마냥 취급했다는 것 같아 거기 계신 분들이 마음 상하시진 않으실까 모르겠습니다. 부디 큰 혼란 없이 마무리되면 좋겠습니다. 골방지기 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관련해서는 동영상 더보기에 관련 내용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같이 이야기해 보시거나 평소에 연락이 뜸했던 사람들에게 링크를 보내면서 이야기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완료라는 문구를 포함해 댓글 주시면 경험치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